말씀과 기도로 세워지는 열방복음선교회, 말씀으로 시작하는 하루. 2024년 9월 11일 수요일 오늘의 말씀 역대상 22장 1절에서 19절. 주제 성전 건축을 준비하는 다윗. 다윗은 자신이 성전을 짓고 싶었지만 하나님께서 그만두라고 하심으로 성전을 짓지 않았습니다. 다만 자기 후세에 성전을 지을 준비를 해 두었어요. 현실의 눈이 어두워서 역사와 철학이 없는 비참한 우리 현실에서도 먼 후대까지 내다보며 준비하는 위대하고 원대한 지도자와 목자와 부모가 많이 있어야 하겠어요. 다윗은 일꾼들을 모으고 돌을 다듬게 하고 철과 백향목 등 건축 재료를 많이 준비했어요. 자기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지만 그 아들 솔로몬이 잘 건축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거예요. 솔로몬은 아직 어리고 연약했어요. 반면에 그가 건축해야 할 성전은 극히 장려하고 만국의 명성과 영광이 있게 하여야 한다는 사실을 내다보고 있는 다윗은 죽기 전에 열심히 준비했어요. 우리 민족도 이제는 10년 아니 100년 앞을 준비하며 하나님께서 마음 놓고 쓰시는 민족이 되도록 준비해야 해요. 준비하지 않았기 때문에 기회를 놓치는 어리석은 민족이 되지 말아야겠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시대에 우리를 쓰시고자 하십니다. 준비하세요. 다윗은 그 아들 솔로몬을 불렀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전해 주었지요. 자기는 전쟁으로 피를 많이 흘렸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전을 지을 수 없게 된 사실을 말했어요. 그리고 솔로몬에게 성전을 건축할 것을 부탁했지요. 다윗은 한 나라의 왕이었지만 하나님을 왕으로 모신 자의 겸손한 모습을 보여줘요. 또한 한 가정의 아버지로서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신 가정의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녀에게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주는 것보다 더 큰 유산은 없어요. 다윗은 솔로몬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굳게 해주었어요. 하나님께서 솔로몬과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강조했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지혜와 총명을 주셔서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실 것을 기원했어요. 또 솔로몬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킬 것을 무엇보다도 더욱 원했죠. 내가 만일 여호와께서 모세로 이스라엘에게 명하신 모든 율례와 규례를 삼가 행하면 형통하리니 강하고 담대하여 두려워하고 놀라지 말라고 권했습니다. 당신은 믿음의 자녀들과 후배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주고 말씀으로 권면하고 있습니까? 방백들에게 명하는 다윗은 또 이스라엘 모든 방백들에게 솔로몬을 도우라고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계시며 사면으로 평강을 주시고 이 땅 거민들을 그들 손에 붙이셨어요. 그리고 그 백성 앞에 복종케 하셨답니다. 이 일은 하나님이 한 일이 아니요, 다윗이 한 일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이루어진 일들이에요. 다윗이 보기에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는 백성이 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했죠. 다윗은 말합니다. 이제 너희는 마음과 정신을 진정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고 일어나서 여호와 하나님의 성소를 건축하고 여호와의 언약궤와 하나님의 거룩한 기구를 가져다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전에 드리게 하라. 하나님 성전 건축의 대사역을 솔로몬과 방백들에게 부탁했어요. 다윗은 해야 할 일 준비를 모두 마쳤답니다. 이제 다윗은 마음 놓고 죽을 수 있게 되었어요. 솔로몬과 백성들은 오직 하나님만을 구하고 일어나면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어리고 연약하고 두렵고 놀라기 잘하는 솔로몬도 잘 감당할 수 있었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이에요. 말씀으로 기도하기. 내가 만일 여호와께서 모세로 이스라엘에게 명하신 모든 율례와 규례로 삼가 행하면 형통하리니 강하고 담대하여 두려워 말고 놀라지 말지어다. 주님께서 내게 주신 말씀에 붙잡혀 살아 형통함을 누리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